오십오 차 집회를 마치고 오늘 서울에서 원래 첫 번째 이백오십육 차 집회를 하게 됐습니다. 집회 참 많이 했죠? 네. 우리가 왜 아스팔트에 나와서 집회를 하고 있는가? 문재인 정권 오 년 동안 나라의 헌법적 가치를 무너뜨렸기 때문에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침탈하고 자유시장 경제를 무너뜨렸기 때문에 그들의 좌파 붉은 세력들의 기득권을 지키려고 나라를 뒤흔들었기 때문에 우리는 태극기 들고 문재인 좌파 독재 투해진 투쟁을 오 년간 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요즘 국민의힘이 총선 준비를 한다고 하는데 국민의힘 백여 명 중에서 다시 국회로 갈 수 있는 사람 몇 명이나 국민들이 동의하겠습니까? 오 년 동안 문재인이 나라 망칠 때 용기 없이 그들에게 굴종하고 비겁하게 침묵하고 대한민국 체제가 무너지던 서민이 죽어나가던 청년들의 일자리가 다 망가지고 청년들의 삶이 무너져도 입 닥치고 있던 그들, 그들이 과연 이십이 대 총선에 다시 껍데기의 보수들이 국회로 가봐야 한동훈이 아무리 열심히 하나 윤석열 대통령이 아무리 열심히 해도 나라는 보수 중심의 나라가 아니라 이재명의 민주당에 잡혀먹는 그러한 겁먹은 보수 껍데기 세력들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의 보수 정당이라는 국민의힘이 과연 보수의 가치를 지키고 있는가? 보수의 정치인은 대한민국의 헌법적 가치를 지키는 것이, 그것이 보수 정치인다운 정치인입니다. 용기가 필요한 거죠. 가치를 무너뜨리는 붉은 세력들과 싸우기 위해서는 주사파와 싸우고 저 지금 민주당의 오팔육 운동권 썩어빠진 것들과 싸우려면은 용기가 필요하고 자기 희생이 필요한데, 지금까지의 국민의힘은 용기도 없었고 희생도 없었고 국가관도 없었고 애국심도 없었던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가지지 않은 자들, 가지지 않은 분들, 자영업자나 소상공인이나 서민이나 청년들을 대변을 했습니까? 그들을 위해서 도대체 어떤 정책을 쓰고 그들을 위해서 어떻게 대한민국의 꿈을 만들어 갔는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비대위원장, 한동훈 비대위원장 한 사람 바뀌니까 갑자기 침묵하던 자들이, 갑자기 서민을 대변하지 않는 자들이, 갑자기 나라가 망할 때 비굴하게 등 돌리던 자들이 애국자인 양 내가 여기 있어, 나도 여기 있어, 나도 봐주세요. 한동훈 위원장님, 나도 좀 봐주세요. 국민을 무시하고 국민을 대변하지 못한 자들이 또다시 국회에 가겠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보수 정당이라는 국민의힘은 보수 정당이라는 이름이 아니라 기득권을 지키는 정당이다, 이렇게 선언을 하고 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국민의힘은, 지금까지의 국민의힘은 어려운 서민을 대변하지 못했습니다. 우리의 자영업자 소상공인들을 대변하지 못했어요. 직장을 구하지 못하고 삶을 어렵게 살고 있는 우리 청년들을 대변하지 못했습니다. 이십이 대 국민의힘에 가야, 가야 될 길은 그러한 기득권에 억압받는 세력들, 소외된 약자들, 그들만의 리그가 아니라 삶을 힘들게 살고 있는 그들을 대변하는 진정한 보수 정당으로 거듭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 하는 거 보니까 테레비에 한동훈 옆에 서가 있는 인간들 보니까 한 놈도 보수 가치를 지킬 사람 없습니다. 한 명도 용기 있는 사람 못 봤어요. 한 명도 자기 희생하는 사람 못 봤습니다. 칠 년간 우리는 우리 모든 것을 버리고 문재인 좌파 붉은 세력들과 싸웠습니다. 대한민국의 가진 자들과 싸운 거예요. 제발 어려운 약자의 편에 서달라. 제발 우리의 서민들도 꿈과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그러한 정치를 해달라. 우리의 청년들에게 이준석같이 말로만 떠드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청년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그러한 정치를 해달라. 칠 년 동안 하루도 쉬지 않고 싸워서 우리가 원한 게 있었던가요? 우리 공화당이 여러분들이 국회의원하기 위해서 그랬습니까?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해서 그랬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지금까지 국가보조금 한 푼 안 받았어요. 그런데도 오십만 당원이, 오만 삼천 명의 돈 내는 당원이 자발적으로 당비 내고 후원금 내서 운영하는 칠십팔 년 정당사의 유일한 정당입니다. 기득권과 싸우는 유일한 정당, 기득권 정치권, 기득권 언론, 기득권 가진 자들과 싸우는 유일한 정당이 우리 공화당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랑스러운 겁니다. 김무성이가 나와서 미쳐도 단단히 미친 거예요. 국민의힘이 김무성한테 공천 주면은 우리 공화당뿐만 아니라 자유우파들한테 선전포고를 하는 거 아닙니까? 당당하게 받아주겠습니다. 만약에 김무성한테 공천 주는 그런 사태가 벌어지면은 우리 공화당은 국민의힘과 전면전을 선언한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기득권 중에 기득권, 대한민국을 자기 자신의 사익을 위해서 죄 없는 대통령을 탄핵시킨 자들, 그 중에서도 가장 주적적인 역할을 했는 그러한 기득권의 중심 세력에 있는 김무성에 대해서 여러분 용서가 됩니까? 대한민국 국민을, 자유우파 국민을, 우리 공화당을 우습게 보지 마라 말이에요. 박근혜 대통령께서 요즘 이런저런 생각이 많으신데 우리는 참을 만큼 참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김무성한테도 참으라는 겁니까? 썩어 빠진 보수 껍데기 정치인들한테도 참으라는 겁니까? 우리가 합당을 하든 통합을 하든 전광훈 목사 쪽 빼고 순수 애국 세력들 보수 대통합을 통해서 좌파들하고도 당당하게 목소리 내고 용기 내면서 그들과 싸울 수 있는 그러한 정치인들 넣으라는 거예요. 선거만 끝나면은 나와서 한마디 얘기하지 않습니다. 나라가 망해도 한마디 얘기하지 않아요. 나라가 무너지고 국민들이 찢어지듯이 가슴이 아파도 외면해버리는 그러한 껍데기 정치인들이 아니라 국민이 어려울 때 함께 웃고 함께 울면서 그들과 함께 생을 같이 할 수 있는 진정한 마음의 정치인들, 진정한 보수의 가치를 지키는 정치인들, 그런 정치 세력을 만들자는 것이 우리 공화당과 저의 생각입니다.
당당해야 됩니다. 칠 년 동안 도망가던, 도망다닌 자들이 당당합니까? 칠 년 동안 불의에 굴종하고 불의에 침묵한 자들이 당당합니까? 그렇지 않고 감옥을 가든 죽을 각오를 하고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과 싸운 우리 공화당이 당당합니까, 여러분? 우리 당원 중에서도 제발 조원진 대표 국회의원 좀 됐으면 좋습니다. 좋겠습니다. 국회의원 돼야죠. 그런데 야합하지 않습니다. 저하고 야합은 맞지 않아요. 보수 대통합을 해도 당당하게 당대당의 통합을 통해서 하는 겁니다. 우리가 그들한테 잘못한 게 뭐가 있어요? 그들이 국민한테 잘못했고, 그들이 자유우파 국민들한테 잘못했고, 그들이 진실과 정의를 외치는 국민들한테 잘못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누가 잘못한 거예요? 그러면 그들이 손을 내밀어야죠. 그들이 아직도 껍데기들 모아가지고 거짓 세력들 모아가지고 정의에 정의라는 단어도 모르는 사람들 모아놓고 용기 없고 희생하지 않는 그들 모아서 정치하면은 폭망입니다. 폭망. 이재명 민주당 대표 열상 일 센티미터, 좌상 일 점 오 센티미터가 뭐가 중요합니까? 그게 뭐가 중요해요? 오팔육 운동권 퇴출 안 하겠다. 그렇게 왜 그 사람들을 쳐내야 되는지 모르겠다. 그렇게 이 정신없는 이재명 씨가 이런 얘기하는데 정신 차리세요. 오팔육, 삼팔육이, 사팔육, 오팔육, 육팔육 삼십 년 동안 야당 정치를 이끌어왔는데, 좌파들 정치를 이끌어왔는데, 그들은 부패했고, 그들은 무능했고, 그들은 그야말로 운동권, 기득권 수구 세력이 돼버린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래서 국민들이 오팔육 운동권 세력들 척결해라 이런데 이재명 씨 대통령하기 위해서 오팔육 운동권 세력들하고 야합하는 그러한 모습으로 대한민국 지도자 될 수 있겠어요?
없습니다.
나서서 오팔육 부패한 송영길을 중심으로 한 오팔육 세력들 척결하세요. 그것이 국민의 요구입니다. 국민의 요구를 받아들이지 않고 그냥 반윤석열, 반김건희만 하면은 국민들이 표를 찍어준다 착각하지 마시고 정통민주당답게 되돌아오기를 바랍니다.
이재명의 민주당이 아니라 소외된 국민을 대변하는 민주당으로 다시 돌아오기를 바랍니다. 국민의힘에 마지막 한 가지 말씀드립니다. 우리 공화당이 인내를 가지고 기다릴 시간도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만약에 우리 공화당 오십만 당원이 반국민의힘 전선에 깃발을 들었을 때 여러분들 다 죽습니다. 어느 국민이 무서운가를, 어느 세력이 무서운가는 우리 국민들이 다 알고 있는 거예요. 우리 당원들 중에서도 해당 행위 하지 마세요. 다시 한 번 더, 뭐 우리가 그냥 국민의힘한테 다 갖다 바친다, 그런 말 같지도 않은 소리 저기에 들리지 않도록 해주세요. 우리 공화당은 우리 공화당답게 통합을 해도 당당하게, 합당을 해도 당당하게, 그렇지 않고 우리 독자적으로 나가더라도 당당하게 나아갈 겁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